지난주 내내 이어진 기록적인 폭우로 전국적으로 피해가 매우 크고 사망자만 열아홉 명입니다. 이제 실종자 수색과 피해 복구에 전력을 다할 때인데요. 어제 오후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경기 가평, 충남 서산 예산, 전남 담양, 경남 산청, 합천 등 피해가 큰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우선 선포를 하셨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망연자실해 있을 피해 주민을 지원할 신속한 조치를 환영하는 바입니다. 그 외에도 추가로 특별재난지역 선포 필요가 있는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피해가 컸던 원인 중에 폭우라는 천재지변 외에 인재가 도사리고 있었는지를 따져봐야 할 것입니다. 재난복구 예산 편성 및 예비비 집행에 있어서 시설 수리 등 인프라 조성을 우선적으로 지원해야 하는데 그 지적이 작년에도 있었는데 집행되지 않고 있다가 올해 같은 수해를 입고 피해가 발생했다면 왜 이것이 집행되지 않았는지 살펴보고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종합적 재대응 시스템을 주문한 만큼 예견된 재해재난 사전 대비 및 자동경보 및 대피 시스템을 잘 구축해서 인명 피해를 꼭 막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